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리딩지저스 매일묵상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오늘 말씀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민수기 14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광야 여정을 마무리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에 왔어요. 눈앞에 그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이 결정적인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자, 이 광야의 여정, 가나안 정복 이야기 중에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로 가나안을 정탐하는 12명의 정탐꾼의 이야기죠. 자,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알기 위해서는요, 그곳을 먼저 살펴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죠. 자, 이 12명의 정탐꾼들은요, 민수기 여러 곳에 소개되어 있었던 그런 지휘관들의 명단과는 조금 다릅니다. 군인들의 숫자를 계수하고 제단에 봉헌을 드리는 사람들은요, 각 지파를 대표하는 장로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땅을 정탐하는 일만큼은요, 아무래도 젊은 지휘관들을 선택했어요. 이 중에서 여호수아가 중요 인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정탐꾼들의 임무가 무엇인지 먼저 살펴봅시다. 그 땅이 어떠한지 살펴봐야 하겠죠. 주민들이 강한지 약한지 군사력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읍들이 요새와 같은 곳인지 아닌지를 살펴보아야 하죠. 그리고 그 땅에 얼마나 풍성한 열매가 있는지 이것도 알아보아야 합니다. 저는 이 약속의 땅을 정탐한다라는 이 부분은요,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땅을 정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을 잘 치르기 위해서 준비하는 정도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곳은 그저 지나가다가 거쳐가는 곳이 아니에요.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땅입니다. 앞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러한 놀라운 곳이죠. 약속의 땅이에요. 그래서 약속의 땅을 정탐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눈으로 직접 보고 확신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그 땅에 들어가라는 메시지이죠. 나중에 여호수아가 다시 두 명의 정탐꾼을 그곳에 보낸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그것을 이제 확신하는 단계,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는 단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탐꾼들은요, 가나안 땅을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관통하며 정탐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돌아오면서 포도송이를 막대에 달아오고 석류와 무화과도 가져옵니다. 풍성한 열매가 가득한 땅. 자, 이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마음에 믿음이 아닌 불신이 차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과 소망을 확신하지 못하고 의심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두려움이 찾아왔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무조건 순종이 아니라 조건적인 순종을 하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순종이 아니라 조건적인 순종을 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것저것을 비교하고 따져가며 순종하려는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 앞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매일 아침마다 선택하는 훈련을 해야 해요. 눈앞에 있는 가나안 땅을 향해 전진할 것인가, 아니면 정탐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것인가? 자, 우리 성도님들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그들은 결과를 보고합니다. 이들 모두는 가나안 땅을 아주 세밀하고 자세하게 조사를 했습니다. 어떤 곳인지, 누가 살고 있는지, 그들은 얼마나 강한 사람들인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10명의 정탐꾼들이 조사한 것은요, 가나안 땅의 객관적인 사실들을 보고 온 것입니다. 누가 보아도 아는 사실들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눈에 보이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조사를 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이들은요, 그 사실적인 눈으로 상황을 보았기 때문에 실제로 보지 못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자, 지금 정탐을 하고 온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누구의 사람들입니까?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은 빼고 백성으로만 다녀온 것이죠. 이것이 항상 우리의 함정입니다. 믿음이 없는 상황, 믿음이 없는 문제, 믿음이 없는 해답, 믿음이 없는 과정, 믿음이 없는 결과, 이것을 따라가기 때문에 항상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나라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자료, 지식, 현상으로만 이해되지 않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믿음으로 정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죠. 그들은 10명의 정탐꾼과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같은 민족을 보았고요. 같은 땅을 갔다 왔습니다. 같은 상황을 눈앞에서 보고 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눈에 보이는 문제와 상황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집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도 포커스가 정확하지 않으면 피사체의 모든 것이 흐리고 알아볼 수 없게 됩니다. 무엇이 있는지 어떤 그림인지 그냥 흐릿하게 보일 뿐이죠. 포커스가 정확해야 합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선명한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것을 통해서 보았던 것이죠. 그들에게는 현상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한다는 그 10명의 정탐꾼과는 다른 보고를 합니다. 그들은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렇습니까? 사실 가나안 정복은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상황과 어떤 일이든지 믿음의 눈으로 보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 없을 때 내 눈앞의 문제는요, 거인과 같이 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바라볼 때는 그 문제는 우리의 밥일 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눈에 보이는 현실에 나를 묶어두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상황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앞에 있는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두려워하고 포기하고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문제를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또한 삶의 거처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